시간에 배웠었던 명사절과 부사절이 어렵다고 해서 다시 한번 수업 영상 찍으니까 집에서 꼭 다시 한번 보세요. 모르는 게 있으면 수업 시간에 와서 질문하도록 하세요. 먼저 저번 시간에 배웠던 형용사절은 문장에서 무슨 수식을 한다고 그랬죠? 명사 수식, 보어 역할. 잘 보면 알겠지만은 명사절도 문장에서 주어나 목적어나 보어 역할을 할 때 이 보어와 형용사절의 이 보어가 잠깐 좀 헷갈릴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My name is Rachel. 내 이름은 레이첼이야. 내 이름은 주어고 is는 자동사, Rachel은 주격 보어인데 이때 Rachel 하게 되면은 바꿀 수 있어요. Rachel is my name. 바꿀 수 있죠. 이런 것들을 뭐라고 하느냐? 동격이라고 해요. 이 Rachel이라는 것은 품사가 명사죠. 이렇게 주격 보어가 동격을 이루고 있을 때, 주어와 같을 때, 주어와 보어가 일치할 때 이거를 동격이라고 하고 이 주격 보어의 자리에는 명사가 오는 거예요. 형용사절인데 형용사절 같은 경우 Rachel is nice. Rachel은 착하다. 이렇게 할 때 Rachel이 어떤지 보충 설명하고 있죠. Nice is Rachel 한 말이 안 되잖아요. 이래서 이런 거는 형용사 역할을 하고 있는 서술의 보어라고 하는 거예요. 자, 저번 시간 잠깐 리뷰를 했고 이번 시간에 배우는 명사절과 부사절 먼저 해볼게요. 명사절은 문장에서 주어나 목적어나 보어 역할을 하고 부사절은 문장에서 동사, 형용사, 또 다른 부사 수식을 하죠. 그리고 이제 여기 나오는 절들은 주어와 동사가 있는 걸 말하는 거예요. 자, 내가 너를 좋아한다는 것, 이걸 영어로 표현하려면 먼저 내가 너를 좋아한다라는 I like you라고 하는 문장을 쓸 수 있어야 돼요. 이 문장에다가 앞에 that만 붙이게 되면은 뭐뭐 하는 것으로 표현할 수 있어요. 내가 너를 좋아하는 것, that I like you. 수업 시간에 했던 것처럼 내가 일찍 잠자리에 드는 것 하면은 I go to bed early 하게 되면은 일찍 잠자리에 들다잖아요. 그러면 that을 쓰게 되면은 that I go to bed early 하게 되면 일찍 잠자리에 드는 것. 그래서 나는 내 습관은 일찍 잠자리에 드는 거다라고 했을 때 어떻게 해야 되냐면 my habit is that I go to bed early. 내 습관은 내가 일찍 잠자리에 드는 것이다. That I go to bed early is my habit. 이러면은 내가 일찍 잠자리에 드는 것은 내 습관이다. 이렇게 문장에서 주어 역할도 보어 역할도 할 수 있어요. That 이하가. 그래서 이렇게 주어 역할과 보어 역할을 할 수 있는 that 이하를 명사절이라고 하는 거예요. 자, 부사절 잠깐 볼게요. 내가 책을 읽을 때라는 표현을 쓰고 싶으면 내가 책을 읽는다라는 뜻의 문장인 you read a book 이라는 걸 쓰고요. 거기다가 뭐뭐 할 때는 when이라는 접속사를 쓰게 돼요. When 그래서 when you read a book 하게 되면은 너가 책을 읽을 때. 자, 이거는 접속사죠. 종속 접속사인데 뒤에 주어 동사가 있으니 이거를 우리는 종속절이라고 한다고 그랬어요. 이 종속절은 반드시 뒤에 주어 동사인 주절이 있어야 돼요. 우리 분사구문할 때 배웠죠. 그래서 종속절은 세 가지가 있어요. 명사절, 형용사절, 부사절. 그래서 지금 오늘은 명사절과 부사절을 배울 거예요. 자, 먼저 뭐뭐 하는 것, 뭐뭐 하는지는 명사절로 쓸 수 있다고 되어 있는데 아까 말한 것처럼 명사절은 문장에서 주어, 보어, 목적어, 전치사의 목적어, 동격절로 쓸 수 있어요. 선생님이 아까 주어와 보어가 동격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주어하고 보어는 같다라는 표시를 하자고 했죠. 주어랑 보어가 같다. 자, 그러면은 다음 시간에 우리가 이거 시험 본다고 했는데 뭐뭐 하는 것 또는 무엇을 하는지 이렇게 해석되는 것을 what이라고 해요. 이때 what은 the thing which라고 또는 the thing that이라고 해서 선행사를 포함한 관계 대명사가 돼요. 뭐뭐 하는 것 방금 전에 배웠죠. that이에요. 내가 일찍 잠드는 것 하면은 that I go to bed early 이렇게 된다고 했죠. 뭐뭐인지 아닌지는 if나 whether를 쓴다고 그랬어요. 그 다음 누가 누구를 하는지는 who, 언제 뭐뭐 하는지는 when, 어디에서 뭐뭐 하는지는 where, 왜 하는지는 why, 어떻게 하는지 수단과 방법을 물어볼 때는 how가 된다고 했죠. 그래서 너가 음악을 좋아하든지 좋아하는지 아닌지 whether you like music or not 이렇게 된다고 했어요. 자, 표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어제 일어났던 것 하게 되면은 the thing that happened yesterday 이렇게 쓸 수 있는데 한 단어로는 the thing that 대신에 what happened yesterday가 돼요. Rocky라고 하는 거는 불안정한 이런 뜻인데요. 그들의 관계가 불안정하다는 것 해서 여기 that을 붙였죠. 문장에서 their은 주어 역할을 했고요. 아, their relationship은 주어 역할을 했고요. is는 자동사, rocky는 주격 보어예요. 형용사니까 당연히 서술이겠죠. Whether you've ever heard of it before or not. 이때 or not은 생략 가능해요. 너가 그 전에 들어본 적이 있는지 없는지. 이때 if 쓸 수 있어요. If. Who broke the window? 자, 여기서부터는 뭐냐면 간접 의문문이 나와요. 의문사 플러스 주어 동사를 간접 의문문이라고 해요. 원래라면 의문문은 직접 의문문 같은 경우에는 주어와 동사의 위치가 바뀌어요. Am I a doctor? 이런 식으로 Are you a student? 하고 바뀌죠. 근데 간접 의문문은 주어와 동사가 위치가 바뀌지 않고 그대로 와요. 그래서 간접 의문문이라고 하고 어순을 좀 조심하셔야 돼요. 의문사 다음에 주어 동사. 자, who broke the window 하게 되면 누가 창문을 깼는지를 하는 건데 이때 who는 의문사이지만 주어 역할 돼요. 누가라고 했죠. 뒤에 동사가 타동사가 나왔고요. The windows는 목적어죠. 자, why는 의문사고요. I 주어, have 타동사. 그래서 have problem ing 하면 뭐뭐 하는데 어려움을 겪다, 문제가 있다는데 잠자는데 문제를 왜 겪는지 이유죠. How you met her. 너는 그녀를 어떻게 만났는지. 역시 의문사 플러스 주어 동사. When the movie starts. 영화가 언제 시작하는지. The fact that Andy doesn't think. 자, 이때 이건 조심하셔야 돼요. 원래 영어에서 있죠. The fact와 같은 추상 명사가 오고 뒤에 that 이하가 오게 되면은 얘와 얘는 동격이 돼요. The rumor that, the fact that 이런 식으로, the idea that 이런 식으로요. 그래서 앤디가 술을 마시지 않는다는 사실 이렇게 만들 수 있어요. That 다음에는 반드시 완벽한 문장이 와야 돼요. 다시 한번 설명해 줄게요. 자, 그 다음에 가면은 그 다음 장. 자, 이제 문장을 한번 만들어 볼 건데 방금 얘기했었잖아요. 명사절은 문장에서 무슨 역할을 한다고 그랬죠? 주어, 동격의 보어, 목적어 역할을 한다고 했어요. 자, 주어부터 볼게요. What happened yesterday meant a lot to me. 어제 일어났던 일은 나에게 크게 의미가 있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meant는 mean의 과거죠. mean, 의미 있다. 의미. 자, 그래서 타동사고 a lot은 목적어예요. to me는 부사구고요. 이렇게 문장에서 주어 역할을 했어요. What이 주어 역할이면서 happen 자동사, 부사에서 이렇게 주어 역할을 하고 있으니까 당연히 이걸 뭐라고 하죠? 명사 절 되는 거예요. 진실은 the truth is that their relationship is rocky. 그들의 관계가 불안정하다는 것이다. 이거는 이렇게 앞뒤로 주어와 보어 자리를 바꿀 수 있어요. That their relationship is rocky is the truth. 가능은 하지만 우리 영어에서는 주어가 그 긴 문장을 예쁜 문장으로 안 본다고 했으니까 여기 예문처럼 쓰는 게 좋겠죠? 자, 그래서 이렇게 that이 붙어서 뒤에 완벽한 문장이 와서 명사처럼 쓰이는 거예요. 역시 명사절 동격의 보어 역할을 하니까 I doubt whether you've ever heard it before. 당신이 그 전에 이거를 들어본 적이 있는지 없는지 의심스럽다라고 했어요. 이때 whether 이하는 if를 쓸 수 있고요. 완벽한 문장이 오겠죠. 목적어 역할이에요. 역시 명사절이에요. I don't know who broke the window. 누가 그 창문을 깼는지 나는 모른다. 이때 타동사인 know 다음에 who broke the window 목적어가 왔어요. 선생님이 의문사 플러스 주어 동사를 뭐라고 한다고 그랬죠? 간접 의문문이라고 한다고 그랬죠. 간접 의문문 밑에 또 있죠. 간접 의문문. 그래서 이거는 조심하셔야 돼요. 이 어순을 who는 주어 역할을 하면서 의문사니까 이렇게 됐고 뒤에 바로 동사가 왔어요. 자, even은 뭐뭐조차도의 뜻이에요. Even the doctor can explain why I have problems sleeping. 내가 왜 잠자는데 문제가 있는지를 심지어 의사도 설명하지를 못한다고 했어요. 자, 뭘 설명 못하죠? 내가 왜 잠자는데 문제가 있는지를 설명할 수 없댔어요. 이렇게 explain의 목적어 역할을 하면서 을를로 붙었으니까 목적어가 되는 거예요. 어떻게 당신이 그녀를 만났는지 말해봐라. 주어 you를 생략하고 동사 원형으로 시작하는 것을 명령문이라고 해요. 이 앞에는 주어 you가 생략되어 있어요. 그죠? 그래서 tell me라고 하면 나에게 말해봐 라는 명령문이고 how you met her, 너가 그녀를 어떻게 만났는지 나에게 말해줘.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가 있는 사형식 문장이에요. 그래서 역시 의문사 플러스 주어 동사의 어순 잘 나왔죠. 자, 그 다음에 전치사의 목적어 역할인데 잘 알겠지만은 자동사 다음에 전치사가 나와야지 목적어를 가질 수 있어요. 우리가 타동사 뒤에도 목적어를 가질 수 있고 자동사 다음에 전치사 다음에도 목적어를 가질 수 있어요. 영어에서는 타동사와 전치사만 목적어를 가질 수 있기 때문에 꼭 외워두세요. 예를 들어서 look이라는 단어는 자동사예요. 뭘 보다란 뜻이죠. 근데 look at me라고 하면 누구누구 나를 보세요라는 뜻이에요. 그죠? 그럼 이때 at이라는 전치사가 왔기 때문에 me가 오고요. 선생님 수업 시간 설명했지만 우리가 대명사인 I, 그러니까 인칭 대명사 I는 I, my, me, mine에서 주격, 소유격, 목적격, 소유격 대명사가 쓸 수 있는데 이 자리는 목적격의 자리이기 때문에 I도 안 되고 my도 안 되고 mine도 안 되고 반드시 me라는 목적어의 목적격이 와야겠죠. 자, 그 다음에 The fact that Andy doesn't drink surprises me. 자, that 이하라는 사실은 나를 놀라게 한다라는 건데요. The fact는 3인칭 단수니까 이거는 당연히 뒤에 동사가 3인칭 단수가 주어로 오게 되면은 일반 동사에는 반드시 s나 es가 붙죠. 그래서 the fact surprises me. 그 사실은 나를 놀래켰다. 근데 어떤 사실이었죠? That 이하라는 사실. That Andy doesn't drink. Andy가 술을 마시지 않는다라는 사실. 자, 오늘 T까지만 하고 이제 그만할 거니까 조금만 참아요. What은 뭐뭐 하는 것, 무엇이 뭐뭐 하는지 이런 뜻이 있고요. Who는 뭐뭐 하는 사람 또는 누가 뭐뭐 하는지 이런 뜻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이 what과 who는 주어로 쓰이면 바로 뒤에 동사가 와요. 그래서 여기서도 지금 what 다음에 동사가 왔고 who 다음에 동사가 왔죠. 예를 들어서 what makes you happy 하게 되면은 너를 행복하게 하는 것.
그 다음에 너를 행복하게 만드는 사람을 하게 되면 who makes you happy가 되겠죠. 자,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 설명했던 거 한 번만 더 할게요. What은 선행사를 포함한 관계 대명사라고 했어요. What과 같은 뜻은 선행사인 the thing, that 또는 which. That과 which는 주격 관계대명사 또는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될 수도 있어요. 자, 그래서 이 what은요, the thing이라는 명사를 이미 포함하고 있어요. 명사는 문장에서 주어나 목적어나 보어 역할을 해요. 그래서 이 what이 이끄는 절은 문장에서 주어나 목적어나 보어 역할을 할 수 있고 당연히 what이 이 the thing이라는 걸 포함하고 있어서 이 자리가 주어가 될 수도 있고 목적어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주어가 빠져 있는, 예를 들면 what makes you happy에서 이 what이 지금 주어 역할을 해요. 뒤에 나와 있는 여기 뒤에 나와 있는 나머지 부분들은 완벽한 문장이 아니에요. makes you happy라고 하는 불완전한 문장이 와요. 그래서 what 다음에는 불완전한 문장, that 다음에는 완전한 문장이 나온다고 했죠. 아까도 보여줬지만은 여기 that을 보게 되면은 their relationship 주어, is 자동사, rocky 주격 보어로서 그들의 관계는 불안정하다. 완벽하죠? 이렇게 that 다음에는 완벽한 문장이 와요. 그래서 that 다음에 완벽한 문장이 올 때는 이때 명사절을 이끄는 접속사로 봐요. 실제 중학교 문제에서는 that을 완벽하게 이렇게 완전한 문장이 오면은 명사절 이끄는 접속사. 여기 앞에 나와 있는 이 관계대명사의 that 있죠. 이 관계대명사의 RP라고 할게요. 뭐죠? Relative pronoun에서 관계대명사일 때 that은 뒤에 불완전한 문장이 와요. 여기까지는 몰라도 되고 요까지만 기억하시면 되겠어요. What 다음에는 불완전한 문장, that 다음에는 완전한 문장. 자, 그 다음에 what과 that은 둘 다 뭐뭐 하는 것으로 해석되지만 what은 그 자체가 뭐뭐라는 것이라는 무슨 기능을 하죠? 명사 기능을 하기 때문에 what 다음에는 주어나 목적어나 보어 중 하나가 빠진 불완전한 문장이 와요. 여기 what happened yesterday에는 주어가 빠진 문장이죠. 근데 이 that은, 반면에 that은 접속사의 역할만 하기 때문에 완전한 문장이 와요. 그래서 the truth is that I never really liked you. 자, I never really liked you. 나는 너를 정말 결코 좋아한 적이 없다라는 이 절을 that이 붙음으로써 뭐뭐했다는 것인 명사로 바꿨어요. 사실은 내가 너를 정말로 좋아한 적이 없다는 것이다. 이 문장을 또 어떻게 고칠 수 있냐면 that I never really liked you is the truth. 고칠 수 있지만 주어가 짧은 걸 좋아하니까 that 이하가 뒤로 가는 게 좋겠어요. 자, 오늘 수업했던 거 짧게 다시 요약을 했는데 꼭 다시 한번 보면서 모르는 것들은 수업 시간에 물어보도록 하세요.